하락썰매를 타고 온 산타의 선물은 경기도 어디 아파트일까요? 십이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정리한 탑 오입니다. 산타의 선물 오 위입니다. 하락률 삼십일 점 이이 퍼센트를 차지한 안산시 단원구 초지동에 위치한 호수마을 풍림 아이원 아파트입니다. 바로 앞에 공원과 운동장, 초등학교 두 개가 있고 건너편에 고등학교, 그리고 위쪽으로는 고잔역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안산 호수공원도 넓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천일 세대이며 이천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육십삼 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삼십칠 평입니다. 작년 시월 십일 층이 최고가 오억 구천구백만 원이었지만 올해 십이월 구 층이 사억 천이백만 원으로 일억 팔천칠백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일 점 이이 퍼센트이며 일 년 이 개월 걸렸습니다. 거래 흐름을 보면 매매에서 매매 거래끼리 오 년 동안 칠천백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사억 오천에서 육억 이천입니다. 사억 오천 매물 확인해보면 백일 동 십오 층, 일 층, 백사 동 십오 층에 있습니다. 십오 층은 탑층입니다. 다음은 산타 선물 사 위입니다. 하락률 삼십이 점 사육 퍼센트를 차지한 의정부시 낙양동에 위치한 민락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아파트입니다. 아파트 단지 앞쪽 중학교, 근린공원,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여기는 구백삼십구 세대이며 이천십칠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육십사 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삼십사 평입니다. 작년 칠월 십일 층이 오억 칠천만 원이었지만 올해 십이월 이십사 층이 삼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일억 팔천오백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이 점 사육 퍼센트이며 일 년 오 개월 걸렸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사억 이천에서 육억 이천만 원입니다. 다음은 산타 선물 삼 위입니다. 하락률 삼십이 점 사육 퍼센트, 사 위와 동일하게 삼십이 점 사육 퍼센트를 차지한 의왕시 삼동에 위치한 의왕역 푸르지오 라포레 아파트입니다. 가깝지는 않지만 그래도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가 앞쪽에 있습니다. 아파트 이름이 의왕역인데 현재 보고 계신 지도에는 의왕역이 없습니다. 의왕역과의 거리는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의왕역 이 번 출구까지 걸어가는데 빠르면 이십일 분입니다. 조금 거리가 되는데 아파트 단지명에 의왕역 넣는 게 괜찮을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천육십팔 세대이며 이천십구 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오십팔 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삼십삼 평입니다. 작년 구월 칠 층이 구억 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올해 십이월 육 층이 육억 천팔백만 원으로 이억 구천칠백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이 점 사육 퍼센트이며 일 년 삼 개월 걸렸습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육억 오천에서 십이억 사이입니다. 매물 가격 범위가 약 육억 정도 차이가 나네요. 다음은 산타의 선물 이 위입니다. 하락률 삼십칠 점 이구 퍼센트를 차지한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에 위치한 이매한신 아파트입니다. 한신 이 단지죠.
바로 옆쪽에 근린공원이 있고 위쪽으로는 중학교, 고등학교, 이매역이 위치합니다. 아래쪽은 서현역이 있습니다. 여기는 천백팔십사 세대이며 천구백구십삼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스물두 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이십육 평입니다. 작년 시월 육 층이 십삼억 삼천만 원에서 올해 십이월 이 층이 팔억 삼천사백만 원으로 사억 구천육백만 원이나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삼십칠 점 이구 퍼센트이며 일 년 이 개월 걸렸습니다. 거래 흐름을 보면 매매에서 매매 거래끼리 십일 년 십일 개월 동안 사억 이천육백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 확인해보면 팔억 오천에서 십삼억 사이입니다. 팔억 오천 매물은 이백칠 동 일 층의 급매로 나왔습니다. 산타의 선물 일 위입니다. 좋아요 누르는 걸 깜빡했다면 지금 부탁드립니다. 오늘 마지막 산타 선물을 소개합니다. 부천시 상동에 위치한 한아름 삼안동화 동성 아파트입니다. 바로 옆에 초등학교, 고등학교, 건너편 고등학교가 보입니다. 여기는 천사백이십팔 세대이며 천구백구십사 년도 준공됐습니다. 나온 매물수는 사십팔 개이며 하락거래된 평수는 삼십이 평입니다. 작년 구월 구 층이 육억 칠천팔백만 원이었지만 올해 십이월 구 층이 삼억 구천만 원으로 이억 팔천팔백 떨어졌습니다. 하락률은 사십이 점 사팔 퍼센트이며 일 년 삼 개월 걸렸습니다. 거래 흐름을 보면 매매에서 매매 거래끼리 이 년 구 개월 동안 삼천만 원 상승된 금액입니다. 현재 나온 매물 가격은 사억에서 칠억입니다. 천만 원 더 비싼 사억 매물 확인해보면 천오백삼십일 동의 일 층입니다. 급매라고 나왔는데 매물 가격 범위가 사억에서 오억 오백입니다. 너무 가격 차이가 나네요. 이상으로 경기도 지역 탑 오를 살펴봤습니다. 안산, 의정부, 의왕, 성남, 부천시 아파트가 나왔습니다. 전국 거품 제거되는 그날 우리의 빚은 줄어들고 더 빛나는 삶, 더 빛나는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즐겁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다양한 소식을 빠르게 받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세요.